공약 검증을 통해서 대통령 자격이 있느냐 살펴봐야 하는데 지금 시간도 부족한데.
네. 근데 제일 중요하죠. 왜냐하면 공약이라는 것은 이 후보가 유권자들한테 프로포즈 하는 거예요. 내가 결혼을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 근데 그것은 이성에 기반둔 프로포즈인데 이게 선거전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그 이성이 감성으로 변해서 막 획획 돌아요.
네.
저나 뭐 여기 다 선거 치러본 사람들은 경험이 있는데 공약을 꼼꼼히 본다면은 사실은 그 후보의 부인 혹은 남편을 보는 것만큼 정확해요. 왜냐하면 누구하고 사느냐 그 사람의 수준 아니겠어요?
네.
마찬가지로 공약은 그 후보의 자질 검증인 거죠.
저는 유권자분들한테 이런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 내가 애를 키우고 있으면 교육 공약은 꼭 봐라. 그럼 내가 직장을 들어가려고 준비하거나 혹은 직장을 옮기려고 하면 일자리 공약은 꼭 봐라. 그러니까 전체를 다 볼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자기 관련된 분야는 실질적으로 찾아보면 그런 거 쉽게 찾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쯤은 공약을 한번 들여다볼 때가 됐다.
네.
그러니까 이제 공약을 볼 때 공부를 많이 안 한 사람들이 두리뭉실합니다. 중소기업 육성하겠습니다. 국민복지 향상하겠습니다. 경제 성장 이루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이런 공약도 아니죠. 이런 이야기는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걸 골라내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현실 가능해야 됩니다. 근데 굉장히 이건 어려워요. 근데 현실 가능한 건지 한번 본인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어렵죠.
그다음 이제 세 번째는 우리 세대의 부담을 다음 세대에 넘기는 그런 공약인가를 굉장히 봐야 되는 거예요. 포퓰리즘 있죠? 포퓰리즘이라는 것은 고대 로마에서 나온 겁니다. 고대 로마 때도 선거를 똑같이 했어요. 우리처럼. 민회에서 집정관을 뽑습니다. 집정관을 뽑을 때 당선되기 위해서 이제 공약을 하는 거예요. 자, 나는 밀가루 얼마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다른 후보가 무슨 소리입니까? 나는 2kg를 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당선이 돼요. 그럼 로마 시민들은 공짜로 밀가루를 받고 공짜로 빵을 먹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로마는 자기들이 당선되기 위해서 시민들에게 공짜로 또 던지기 위해서 식민에서 가져올 수 있는 식민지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식민지가 없어요. 우리도 근데 가져올 수 있어요. 어디서 가져오냐? 미래 세대부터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금 국채 발행해가지고 우리나라 빚이 지금 1,400조예요. 더 빚을 얻어가지고 막 갖다 뿌리면 뭐냐? 지금 좋지. 우리 세대는 좋지. 그러나 그 우리의 식민지는 누구냐? 다음 세대 우리 식민지가 되는 겁니다. 다음 세대를 식민지화 시키는 이런 정책 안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수치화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쉽게 말하면 액수가 얼마나 들고 그다음에 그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모형을 구축해서 그게 작동 가능하다는 걸 적어도 이론적으로는 입증을 해야 돼요. 그러게도 실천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 또 다른 문제점들이 생겨서 100% 이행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유권자들도 근데 그 정도는 이해해 줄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외부자들에서 마련한 대선 가이드 그 첫 번째 시간, 이생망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번 생은 망했다라는 뜻의 신조어입니다. 절망감이 큰 청년들에게 대선 후보들이 내놓은 일자리 공약, 우리 대선 가이드 조금씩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예, 후보들이 이제 일자리 공약들을 좀 다들 내놨는데 어떤 것들 서로 겹치기도 하고 어떤 것들은 좀 다르기도 합니다.
예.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일자리 17만 4천 개를 포함해서 81만 개의 공공부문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세웠고요.
예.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 취업 청년에게는 대기업 임금의 80%를 보장해주겠다. 쉽게 말하면 모자라는 부분은 국고에서 약 3조를 들여가지고 1인당 연 600만 원 정도 지급해주겠다라는 거고요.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 창출의 주체는 민간기업이 돼야 된다, 이걸 강조하고 있고요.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는 창업하고 싶은 나라 만들기, 그리고 비정규직 사용 총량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제한을 하겠다는 얘기겠죠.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는 임금 차별 해소를 위한 특별법을 제정해서 하청 노동자의 임금을 원청 정규직의 최소한 80%까지 상향시켜야 된다, 이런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뭐 좋은 공약 많은데요?
좋은 공약 많죠.
좋긴 좋은데 이것이 얼마나 실현 가능성이 있겠느냐.
일자리 문제는 해답이 없습니다.
그럼요.
기본적인 것은 이른바 세계화, 그다음에 이른바 기술 발전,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체에 겪고 있고 경제 구조가 선진화된 나라일수록 일자리 부족 문제는 더 심합니다. 왜? 이 책상을 만드는 한국의 노동자는 방글라데시, 아프리카의 감비아 노동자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또 로봇 경쟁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자리 창출이 굉장히 어려워요. 자본주의랑 기본적으로 10년 턱으로 이렇게 턴을 해왔는데 이 자체 예측 불가능이 돼버린 거예요. 글로벌화와 이른바 기술의 발전 때문에. 그런데 이제 역대 모든 정부, 모든 일자리는 다 과제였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해결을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도 이걸 보면서 참 현실적으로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렇죠.
저는 문재인 후보의 공약 가운데서 공공부문 일자리를 만든 것, 2,200만 원짜리 일자리 뭐 10만 개인가 100만 개 22조 만들 수 있다. 22조면은 이명박 정부가 4대강 쏟아부은 돈 아니냐. 4대강 쏟아부은 돈이면 우리 일자리를 만들 수 있다. 근데 그건 굉장히 단견이에요. 1년은 그렇게 2,200만 원짜리 일자리를 뭐 수십만 개 만들 수 있어도 그 다음에 22조 안 나가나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그 다음에 각종 보험 문제, 그 다음에 연금 문제가 맞물린 거예요.
연금하고 임금 이거 어떻게 모르겠어요.
그렇죠. 연금 문제 지금 우리나라가 지난해 토탈 빚이 1,400조인데 가장 많이 늘었던 게 90조 상당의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에요. 그래 늘어나가지고 빚이 늘어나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가장 크게 지적을 해야 될 게 정부가 국민들이 안전하게 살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공공부문의 좋은 일자리가 더 양산돼야 됩니다. 그럼 공공부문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 이 재정 확충을 어떻게 하고, 재정 확충을 하기 위해서는 그럼 전체 세금을 더 거둘 것이냐 아니면 세금을 이 정도에서 묶어놓은 상태에서 정부 총량 사이즈를 늘리기 위한 성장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이 같이 가주지가 않기 때문에 들여다보면요.
무슨 병풍에 있는 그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야.
그래, 나도 지금 100%
그런 측면이
성장의 문제, 예.
진짜 공감한 게 난 정봉주 전 의원님 입에서 그 말씀에 굉장히 공감합니다.
있죠. 예.
성장이 중요하다는 건 성장 문제는 저 100% 공감한 거예요.
내 입에서 이상한 얘기만 나오나 이 사람은?
참 성장을 말하지 않고서는 일자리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크게 보면 뉴딜이에요. 한국판 뉴딜. 근데 루즈벨트가 이제 뉴딜 정책을 할 때는 그야말로 이제 주변 환경, 그 당시에서의 이제 금융 제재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환경 같은 거 다 바꾸고 은행에 대해서도 이제 규제하고 굉장히 많은 규제 풀고 이런 게 있었고 금주법까지도 그때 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뉴딜이라는 하나의 정말 이 정치적인 일자리 이 양산이 됐던 거고요. 근데 아직도 그 뉴딜에 대해서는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근데
안철수 공약은 어떻게 보십니까?
안철수 후보 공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가장 큰 문제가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모든 청년들이, 대부분의 청년들이 현대 삼성 가겠다 하다 보니까는 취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떡 차죠. 네.
그다음 공무원 쪽으로 빠지려고 하고
그래서 직업 잡의 미스매치 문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스매치의 가장 큰 문제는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임금 격차 너무 크다. 현재 중소기업의 평균 연봉 2,500만 원, 대기업이 4천만 원, 거의 두 배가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갭을 줄이기 위해서 대기업 임금의 80%를 중소기업에 들어가는 청년들 보장하겠다고 하는데, 자, 이러면은 이 돈이 이제 어디서 나오는가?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재 그래서 한 달에 50만 원씩, 1년에 600만 원.
가장 큰 문제는
그렇죠.
그것을 보장해 주겠다는 게 다 세금이에요. 그럼 세금인데, 자, 이건 누가 내는 거냐? 이 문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정책이 완벽한 건 없습니다. 그러나 안철수 후보의 이 정책도 듣기는 좋지만은 재원 문제에 관해서는 명확히 설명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후보가 아까 이제 3조 원 문제, 그래서 이제 1년에 이제 600만 원을 중소기업에 다니는 젊은 층에게 보조하겠다. 이거는 청년 일자리고 그런 한시적이기 때문에 문재인 후보의 그 81만 개의 그 일자리, 공공 부분에서 일자리라는 건 이제 시작하면 연금까지 쭉 그 이어지는 거지만 이거는 이제 한시적인 거고, 특히 저는 청년 일자리 문제는요, 우리가 매우 심각하게, 매우
지속 가능하고.
그렇죠.
급속하게 이건 해결을 해야 돼요. 뭔가 지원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웃나라 일본의 경우는 지금 잃어버린 20년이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20년 전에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던 그 당시에 청년들이 지금 회사에 취직을 하냐? 취직 못해요. 그렇죠. 왜? 직장에서 일을 배울 기회를 갖지 못해서 알바로만 뛰었던 거예요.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나는 이런 정책도 필요하다고 봐요. 지금 당장 기업한테 부담스러우니까 기업의 부담을 정부 측에서 좀 분담하는 거는 일시적인, 한시적인 제도로서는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경우에 따라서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더 중요한 건 지금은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을 빨아먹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걸 바꿔주면 되는 거고,
그렇지, 그건 바꿔줘야지.
공정한 시장 질서를 만드는 거예요, 그게.
이게 건데 지금 요것만 제시했을 땐 이게 대증요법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상처난 걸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중소기업이 대기업 임금의 80%를 줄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저는 일자리 정책 중에 제일 지지하고 싶은 게 유승민 정책입니다.
뭡니까?
예? 유승민 정책인데 여기서 몇 가지를 빼야 돼요. 이 창업이요.
일자리가 아니라 빚자리를 늘리는 겁니다.
예.
아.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젊은이들 중에서 창업에 나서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젊은이들 중에 3, 4%밖에 안 되고 창업을 한들 거기서 성공하는 게 3, 4%밖에 안 되고.
그리고 예? 예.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창업해갖고 실패했을 경우에 어떻게 보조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일단 마스터 플랜이 없고 우리나라 그 부채 구조도 또 바뀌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미국 같은 경우는 자 지불을 담보로 해갖고 빚을 얻었어요? 그럼 이게 돈을 못 갚어. 그럼 집 하나 가지고 가면 됩니다. 우린 사람한테 빚이 붙어갖고 평생 쫓아다녀.
비정규직 사용 총량제에 대한 이야기 좀 해주세요.
한 기업이 과도하게 비정규직 사용을 막기 위해서 총량을 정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당신 몇 년 동안에 이 이상을 넘어서지 않게 이 범위 내에서만 써라. 왜냐하면 지금 현재 정규직 한 1,300만 명, 비정규직이 600만 명, 615만 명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는 한 절반 정도.
네.
게다가 우리나라에 지금 자영업이 한 600만 명 가까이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대한민국 사람 중에서 2명 중 1명은 밤에 들어와서 잠을 못 잔다. 비정규직 언제 잘릴지 모르니까 잠 못 자고.
자영업.
자영업자들 근데 언제 망할지 모르니까.
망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2명 중에 1명만 발 뻗고 자는 이게 구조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자영업 규모가 과도하게 큽니다.
네.
그다음 비정규직이 과도하게 큽니다.
예.
선진국은 정규직이 7, 80%까지 육박합니다.
네.
우리는 지금 50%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 산업 구조의 가장 큰 문제이고 이 임금 구조를 타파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은 영원히 행복한 나라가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비정규직 문제에 관해서는 총체적인 접근이 필요해요. 지금 어느 기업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노동력에서 진품과 짝퉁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굉장히 이 고용주들이 이 비정규직에 대해서 아주 술수를 많이 써서 고용 현장에서 많은 문제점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볼 때는 고용의 유동성 이거를 지지하는 사람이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로 볼 때는 이런 총량제 같은 거를 일정 기간은 한번 실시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청년 실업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중장년층 일자리 대책이 전혀 없어요.
더 심각하죠, 그것도.
왜냐하면은 벌써 제 나이만 해도 친구들 회사에서 이사하고 부정하고 다 그만둡니다.
예.
그만두죠.
그래서 출근할 때가 관악산으로 북한산으로 출근합니다. 진짜. 벌써 그런데 요즘 이제 생명이 뭐 80, 90, 100살까지 시대인데 앞으로 40, 50년 어떻게 삽니까? 이분들에 대한 일자리 대책이 상당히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 20대 때는 아무리 지금 고통스러워도 앞으로 인생은 더 나아질 것이다라고 하는 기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앞으로 인생은 더 고통스러울 것이라고 하는 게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장년층 일자리 물론 중요하지만
희망이 없는 거죠.
아, 맞아요.
우선적인 priority를 청년 일자리 문제에다 두면서 특히 청년 일자리 중에서도 비정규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아, 그건?
네.
사실
그러니까 지금 청년 실업
이거를 좀
저는 일자리 문제는 그냥 비정규직 문제라고 봐요.
문제는
왜냐하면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중요하네, 이거.
그냥 갈 만한 일자리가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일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채우고 있다라는
좋은 일자리가 없는 거죠.
네.
거죠. 그래서 상당 부분은 뭐냐면 어떤 한계 기업 있잖아요. 우리나라 경제 상황상 맞지 않는 한계 기업은 사실상 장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전략적으로 도태시키고 좀 더 경쟁력 있는 부분으로 나가게끔 만드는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일자리 부분이 이제 크게 일자리 양의 부분과 일자리 미스매치 부분 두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그걸 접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미스매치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현재 비정규직 문제, 중소기업 육성 문제, 맞물린 문제예요. 총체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 우리 고학력 문제, 우리나라의 교육제도 문제, 전체적인 기술 발전 문제, 맞물린 문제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각 후보들의 일자리 창출 문제는 전부 다 채택을 해서 섞어야 돼요, 지금 보니까.
우리 분명하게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부의 임무가 뭐냐라는 거예요. 고용을 늘릴 대책은 없다라고 이걸 솔직히 얘기하면서 나오는 후보는 없을 거라고 봐요. 그다음에 또 그것도 옳지도 않고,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해야 할 일을 해야 되거든요. 내가 볼 때 정부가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시장에 한계 조건을 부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비정규직 막 쓰거나 이러는 것들을 엄격하게 규제했다라고 한다면 젊은 애들이 중소기업 가죠.
공정한 시장 질서를 만들어야지.
근데 바로 그거 갖다 못했던 겁니다. 재벌 눈치 보고 가진 사람들 눈치 보느라고. 그거 분명히 엄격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난 딴 거 다 필요 없고 공정 거래만 확실하게 법적으로, 그다음에 어기면 아주 확실하게 처벌하는 미국식으로 그렇게 한다라고 해도 굉장히 많은 것이 달라질 거라고 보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양극화 해소라든지 이런 것들은 국가가 개입해서 시장에게 맡겨뒀을 때 벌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은 국가의 개입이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거긴 돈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렇게 쓰이는 돈은 제대로 쓰이는 거예요.
2012년도에 이제 미국에서 Occupy the Wall Street 해가지고 미국의 명문대학 애들이 월스트리트를 다 점거한 거 아닙니까?
예.
그때 뉴욕타임즈가 그걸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지금 미국의 세대는 자식들이 부모보다 못 사는 것을 첫 번째 본 세대가 될 것이다.
못 사는 세다.
지금 부모 세대는. 그다음에 지금의 자식 세대는 부모 세대가 자기보다 더 잘 사는 것을 본 첫 번째 세대 될 것이다.
시간은 짧고 그러다 보니까 뉴스에 맨날 나오는 거는 무슨 뭐 이렇게 뭐 비난하고 뭐 흠잡고 이런 것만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우리 공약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 대선 가이드 외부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정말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셔서 투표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요, 이 와중에 완전 깜놀. 그런가 하면요, 이 와중에 완전 깜놀. 금요일에 공무원들을 4시 퇴근시켜준다는 꿈 같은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전여옥 작가님.
이게 어느 정도로는 그 한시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의 그 공무원들이 금요일 4시에 쫙 퇴근을 해가지고 시간 있으면 결국 뭐 하겠어요? 소비를 하잖아요. 인간이 살아있는 증거가 또 소비이고. 그래서 그런 효과는 있을 건데 강제적인, 준강제적인 소비 진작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이웃나라 일본을 보면은 그때 뭐 총리들이 나서서 상품권도 나눠주고 별걸 다 했어요. 거의 코미디에 가까운 온갖 프로모션을 다 했는데 역시 그 시장에서 알아서 소비를 해야 된다는 그런 측면에서 받쳐주지를 못한 거예요.
쉬라고.
그 소비를 하려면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어야지 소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웃나라 일본의 그렇죠.
미래가 불안하면은
그런 점에서 과연 이런 것이 진짜 흥분되는 설레이는 소비로 가겠는가.
그러니까.
소비는 설레야 되거든요.
지금 20대들, 지금 30대들은 어떤 세대냐면요. 삼각김밥 세대예요. 그 다음에 컵밥 세대예요.
예를 들어서 이 정책을 하는 사람들은 국가 공무원이고 고위 공무원이고 안정적 공무원들이 이 정책을 냈을 터인데 정말 편의점 가갖고 그 저녁을 컵밥과 삼각김밥을 때우는 이 현실을 모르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의 20대, 30대 직장인들이요. 금요일날, 목요일날 술을 먹는 사람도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금요일날 퇴근해갖고요. 광화문에서 근무하면 분당이면요. 분당 가는 차비를 아끼려고 대리운전을 등록해놓고 분당이 뜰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기 교통비 아끼고 5천 원, 10,000원을 버는. 아니, 그 공무원들 4시 퇴근하면 쓸 돈이 있어야지 쓰죠, 돈을.
이거 좀 소비를 좀 진작시키겠다네.
쓸 돈이 없는 세대에 쓰라
아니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제도를 갖다 내수 진작 효과 이거는 좀 웃기는 것 같고요.
그러냐고요.
좀 다른 측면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우리가 ILO에 따르면 국제노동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최장 노동시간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무시간 단축이다라는 건 우리 과제라는 거예요. 그럴 때 공공부문하고 그다음 민간이 같이 가야 되는데 그때 정부가 앞장서서 하겠다 이런 차원에서 나온 거라면 난 오케이야. 그걸 강력하게 추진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주도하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핵심은 바로 민간 기업에서의 그거고, 그리고 또 그 정도의 실험은 그게 설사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실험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좀 눈치를 봤는지 갑자기 내수 진작 효과 이러면서 나가니까 이게 뭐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일본 걸 이제 흉내낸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네.
예.
네.
일본에서도 이게 아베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밀고 있어도 일본에서도 따라오는 기업이 한 4%밖에 안 돼요.
그렇죠.
일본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아직 실효성을 입증받지 못한
아,
거의 한 90%는 이게 있어도 퇴근 안 해요, 그냥.
정책이고, 또 하나는 우리나라는 지금 옛날 삼성그룹에서요 4시 퇴근을 이제 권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4시 불을 다 꺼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경찰기자 시절인데, 야, 시대가 바뀌었다.
예.
그러면서 삼성그룹 가족들 쫓아다니면서 얼마나 좋아요 하면 또 인터뷰 남편이 빨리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요. 이런 인터뷰 다 만들었어요. 그런데 불과 몇 개월 안 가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4시 일이 안 끝난 사람이 있습니다. 셔터 내리더라도 몰래 자기들 불 켜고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게 유명무실 끝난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금요일 날 4시에 딱 하던 일 덮고서 칼퇴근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없죠. 예.
왜냐하면 야근도 많이 하고, 물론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한가한 공무원들도 있어요. 있기는. 하지만은 대부분의 공무원들은 야근을 정말 그 정시 근무처럼 하고요.
아니, 저는 오히려 이런 것이 그 전시성 정책 아니에요. 전시성 정책 해갖고 지금 대행체제는 그냥 있는 일만 했으면 좋겠어요. 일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일자리 공약들을 좀 다들 내놨는데 어떤 것들은 서로 겹치기도 하고 어떤 것들은 좀 다르기도 합니다.
예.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일자리 17만 4천 개를 포함해서 81만 개의 공공부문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세웠고요.
예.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 취업 청년에게는 대기업 임금의 80%를 보장해주겠다. 쉽게 말하면 모자라는 부분은 국고에서 약 3조를 들여가지고 1인당 연 600만 원 정도 지급해주겠다라는 거고요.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 창출의 주체는 민간 기업이 돼야 된다, 이걸 강조하고 있고요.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는 창업하고 싶은 나라 만들기, 그리고 비정규직 사용 총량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제한을 하겠다는 얘기겠죠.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는 임금 차별 해소를 위한 특별법을 제정해서 하청 노동자의 임금을 원청 정규직의 최소한 80%까지 상향시켜야 된다, 이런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좋은 공약 많은데요?
좋은 공약 많죠.
좋긴 좋은데 이것이 얼마나 실현 가능성이 있겠느냐.
일자리 문제는 해답이 없습니다.
그럼요.
기본적인 것은 이른바 세계화, 그다음에 이른바 기술 발전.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체에 겪고 있고 경제 구조가 선진화된 나라일수록 일자리 부족 문제는 더 심합니다. 왜? 이 책상을 만드는 한국의 노동자는 방글라데시, 아프리카의 감비아 노동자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또 로봇 경쟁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자리 창출이 굉장히 어려워요. 자본주의라는 기본적으로 10년 턱으로 이렇게 턴을 해왔는데 이 자체 예측 불가능이 돼버린 거예요. 글로벌화와 이른바 기술의 발전 때문에. 그런데 이제 역대 모든 정부, 모든 일자리는 다 과제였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해결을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도 이걸 보면서 참 현실적으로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렇죠.
저는
제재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환경 같은 거 다 바꾸고 은행에 대해서도 이제 규제하고 굉장히 많은 규제 풀고 이런 게 있었고 금주법까지도 그때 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뉴딜이라는 하나의 정말 이 정치적인 일자리 이 양산이 됐던 거고요. 근데 아직도 그 뉴딜에 대해서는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안철수 공약은 어떻게 보십니까?
안철수 후보 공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가장 큰 문제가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모든 청년들이, 대부분의 청년들이 현대 삼성 가겠다 하다 보니까는 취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격차죠. 네.
그다음 공무원 쪽으로 빠지려고 하고
그래서 직업 잡의 미스매치 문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스매치의 가장 큰 문제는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임금 격차 너무 크다. 현재 중소기업의 평균 연봉 2,500만 원, 대기업이 4천만 원, 거의 두 배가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갭을 줄이기 위해서 대기업 임금의 80%를 중소기업에 들어가는 청년들 보장하겠다고 하는데, 자, 이러면은 이 돈이 이제 어디서 나오는가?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재 그래서 한 달에 50만 원씩, 1년에 600만 원.
가장 큰 문제는
그렇죠.
그것을 보장해 주겠다는 게 다 세금이에요. 그럼 세금인데, 자, 이건 누가 내는 거냐? 이 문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정책이 완벽한 건 없습니다. 그러나 안철수 후보의 이 정책도 듣기는 좋지만은 재원 문제에 관해서는 명확히 설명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후보가 아까 이제 3조 원 문제, 그래서 이제 1년에 이제 600만 원을 중소기업에 다니는 젊은 층에게 보조하겠다. 이거는 청년 일자리고 그런 한시적이기 때문에 문재인 후보의 그 81만 개의 그 일자리, 공공 부분에서 일자리라는 건 이제 시작하면 연금까지 쭉 그 이어지는 거지만 이거는 이제
지속 가능하고.
문재인 후보의 공약 가운데서 공공부문 일자리를 만든 것, 2,200만 원짜리 일자리 뭐 10만 개인가 100만 개 22조 만들 수 있다. 22조면은 이명박 정부가 4대강 쏟아부은 돈 아니냐. 4대강 쏟아부은 돈이면 우리 일자리를 만들 수 있다.
근데 그건 굉장히 단견이에요. 1년은 그렇게 2,200만 원짜리 일자리를 뭐 수십만 개 만들 수 있어도 그 다음에 22조 안 나가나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그 다음에 각종 보험 문제, 그 다음에 연금 문제가 맞물린 거예요.
연금하고 임금 이거 어떻게 모르겠어요.
그렇죠. 연금 문제 지금 우리나라가 지난해 토탈 빚이 1,400조인데 가장 많이 늘었던 게 90조 상당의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에요. 그래 늘어나가지고 빚이 늘어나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가장 크게 지적을 해야 될 게 정부가 국민들이 안전하게 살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공공부문의 좋은 일자리가 더 양산돼야 됩니다. 그럼 공공부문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 이 재정 확충을 어떻게 하고 재정 확충을 하기 위해서는 그럼 전체 세금을 더 거둘 것이냐 아니면 세금을 이 정도에서 묶어놓은 상태에서 정부 총량 사이즈를 늘리기 위한 성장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이 같이 가주지가 않기 때문에 들여다보면요. 무슨 병풍에 있는 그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야.
그래 나도 지금 100%
그런
성장,
아 진짜
측면이
예.
공감한 게 난 정봉주 전 의원님 입에서 그 말씀에 굉장히 공감합니다.
있죠. 예.
성장이 중요하다는 것.
내 입에서 이상한 얘기만 나오나 이 사람은?
성장 문제는 저 100% 공감한 거예요. 참 성장을 말하지 않고서는 일자리 이야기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크게 보면 뉴딜이에요. 한국판 뉴딜. 근데 루즈벨트가 이제 뉴딜 정책을 할 때는 그야말로 이제 주변 환경, 그 당시에서의 이제 금융제.
굉장히 봐야 되는 거예요. 포퓰리즘 있죠? 포퓰리즘이라는 것은 고대 로마에서 나온 겁니다. 고대 로마 때도 선거를 똑같이 했어요. 우리처럼. 민회에서 집정관을 뽑습니다. 집정관을 뽑을 때 당선되기 위해서 이제 공약을 하는 거예요. 자, 나는 밀가루 얼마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다른 후보가 무슨 소리입니까? 나는 2kg를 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당선이 돼요. 그럼 로마 시민들은 공짜로 밀가루를 받고 공짜로 빵을 먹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로마는 자기들이 당선되기 위해서 시민들에게 공짜로 또 던지기 위해서 식민에서 가져올 수 있는 식민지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식민지가 없어요. 우리도 근데 가져올 수 있어요. 어디서 가져오냐? 미래 세대부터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금 국채 발행해가지고 우리나라 빚이 지금 1,400조예요. 더 빚을 얻어가지고 막 갖다 뿌리면 뭐냐? 지금 좋지. 우리 세대는 좋지. 그러나 그 우리의 식민지는 누구냐? 다음 세대 우리 식민지가 되는 겁니다. 다음 세대를 식민지화 시키는 이런 정책 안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수치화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쉽게 말하면 액수가 얼마나 들고 그다음에 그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모형을 구축해서 그게 작동 가능하다는 걸 적어도 이론적으로는 입증을 해야 돼요. 그러게 또 실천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 또 다른 문제점들이 생겨서 100% 이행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유권자들도 근데 그 정도는 이해해 줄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외부자들에서 마련한 대선 가이드 그 첫 번째 시간. 이생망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번 생은 망했다라는 뜻의 신조어입니다. 절망감이 큰 청년들에게 대선 후보들이 내놓은 일자리 공약, 우리 대선 가이드 조금씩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예, 후보들이 이제
공약 검증을 통해서 대통령 자격이 있느냐 살펴봐야 하는데 지금 시간도 부족한데.
네. 근데 제일 중요하죠. 왜냐하면 공약이라는 것은 이 후보가 유권자들한테 프로포즈 하는 거예요. 내가 결혼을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 근데 그것은 이성에 기반 둔 프로포즈인데 이게 선거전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그 이성이 감성으로 변해서 막 획획 돌아요.
네.
저나 뭐 여기 다 선거 치러본 사람들은 경험이 있는데 공약을 꼼꼼히 본다면은 사실은 그 후보의 부인 혹은 남편을 보는 것만큼 정확해요. 왜냐하면 누구하고 사느냐 그 사람의 수준 아니겠어요?
네.
마찬가지로 공약은 그 후보의 자질 검증인 거죠.
저는 유권자분들한테 이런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 내가 애를 키우고 있으면 교육 공약은 꼭 봐라. 그럼 내가 직장을 들어가려고 준비하거나 혹은 직장을 옮기려고 하면 일자리 공약은 꼭 봐라. 그러니까 전체를 다 볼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자기 관련된 분야는 실질적으로 찾아보면 그런 거 쉽게 찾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쯤은 공약을 한번 들여다볼 때가 됐다.
네.
그러니까 이제 공약을 볼 때 공부를 많이 안 한 사람들이 두리뭉실합니다. 중소기업 육성하겠습니다. 국민복지 향상하겠습니다. 경제 성장 이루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이런 공약도 아니죠. 이런 이야기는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걸 골라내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현실 가능해야 됩니다. 근데 굉장히 이건 어려워요. 근데 현실 가능한 건지 한번 본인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어렵죠.
그다음 이제 세 번째는 우리 세대의 부담을 다음 세대에 넘기는 그런 공약인가를.